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내일부터 서울과 경기도에서 5인 이상 모임이 금지됩니다. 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은 월요일 온라인 브리핑을 열고 코로나19 확산세를 차단하기 위해 강도 높은 집합금지 행정명령을 내린다고 밝혔는데요. 5인 이상 집합금지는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에서 적용되는 10인 이상 집합금지보다도 더 강력한 조치입니다. 이 조치가 시행되면 4인 이하의 모임만 허용됩니다. 이 조치는 실내외를 막론하고 적용됩니다. 서울시뿐만 아니라 경기도와 인천시도 같은 내용의 조치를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크리스마스와 연말 연시의 지인 모임 등이 대거 취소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도권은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가 적용돼 모임, 행사 때 50인 이상 집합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코로나19 확산세가 이대로 이어질 경우 크리스마스를 전후해 하루에 최대 1,200명 정도의 확진자가 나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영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19 변종 바이러스는 국내에선 아직 발견되지 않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마트폰 업체들이 홍채인식, 안면인식 등 다양한 생체인식 기술을 인증수단으로 도입했다가 다시 지문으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우선 삼성전자와 애플이 차세대 스마트폰에 지문인식을 탑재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죠. 애플은 2017년 아이폰 10 출시부터 홈버튼 지문 센서를 없애고 페이스 아이디를 탑재했습니다. 올해 출시한 아이폰 12에도 페이스 아이디를 탑재했죠. 그러나 코로나19로 인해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보안을 해체하는 페이스 아이디가 불편해지자 다시 터치 아이디를 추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도 2016년 홍채 인증 서비스를 출시했으나 저조한 이용률로 인해 지난해 출시한 갤럭시 S10부터 홍채 인증을 뺐습니다. 삼성전자는 다시 지문 인식에 집중하는 모습이죠. 삼성전자는 갤럭시 S10부터 얼굴 인식과 함께 초음파식 지문 인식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내년 1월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1 시리즈에는 전작보다 업그레이드된 지문인식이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코로나19로 간편하고 정확한 지문인식의 장점이 다시 부각되고 있다면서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보안성과 편리성을 갖춘 인증기술을 찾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내년 1월부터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과 정부24 사이트 등 주요 공공 웹사이트에서 민간 인증서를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21일 카카오, KB국민은행, NHN 페이코, 패스, 한국정보인증은 행정안전부와 공공분야 전자서명 확대 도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들 민간 인증 앱 하나만 있으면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간편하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패스 사용자는 국세청 홈택스 사이트에서 간편서명 로그인을 선택한 뒤 패스 인증서를 골라 접속하면 되는데요. 이름과 생년월일, 휴대전화 번호만 입력하면 자신의 스마트폰에 있는 패스 앱이 자동으로 실행돼 인증을 완료하는 방식입니다. 이번 행정안전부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외에도 정부24, 국민신문고에서도 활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코로나19 침체 속에서도 소프트웨어 개발자 수요는 여전히 높습니다. 네이버를 운영하는 NHN이 내년 개원을 목표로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한 전문 교육기관 NHN 아카데미 설립을 추진합니다. 대학과 연계해 컴퓨팅 분야 비전공자에게 IT 교육 및 취업 기회를 제공하며 중소기업 대상 IT 직무교육 활성화에도 기여할 계획입니다. 지역 기반 IT 산업 활성화와 인재 양성이 필요한 만큼 수도권이 아닌 경남 지역의 첫 번째 NHN 아카데미 센터를 설립하고 추후 타 지역 거점 센터도 순차적으로 오픈할 계획입니다. 한편 모빌리티 서비스 플랫폼 쏘카와 타다 운영사 VCNC는 경력 개발자 공개 채용을 진행합니다. 쏘카는 서버 개발자, 백오피스 개발자, 웹 frontend 개발자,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모바일 앱 개발자 등 6개 분야에서 채용을 진행합니다. 이번 공채에서는 서류 전형을 없애고 모든 지원자를 대상으로 코딩 테스트를 진행하는데요. 오는 31일까지 기본적인 인적사항만 기입하면 온라인을 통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는 내년 1월 8일부터 10일 사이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딩 테스트에 합격하면 이력서와 포트폴리오 등 면접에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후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최종 합격자는 내년 2월 초 발표합니다.
테슬라가 매월 일정 금액을 내고 사용하는 월 구독형 완전 자율주행 옵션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는 트위터를 통해 월 구독형 완전 자율주행 옵션 출시를 예고했습니다. 그는 완전 자율주행 옵션을 정기 구독형으로 제공할 계획이 없느냐는 물음에 당연히 있다. 2021년 초 월 구독형 서비스로 완전 자율주행 옵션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완전 자율주행 옵션은 신차 구매 시 옵션을 지정해야 합니다. 때문에 출고 시 옵션을 선택하지 않은 차량이나 리스나 렌탈 차량 소유자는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테슬라가 월 구독형으로 완전 자율주행 옵션을 전환하면 간단한 세팅 변환과 무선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을 활성화해 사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신차 구입 시 완전 자율주행 옵션 가격은 1만 달러로 결코 저렴하진 않은데요. 때문에 월 구독형으로 전환하면 초기 옵션 구입 비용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사용자가 완전 자율주행 기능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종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왓챠가 360억 원 규모로 4차 기업 투자를 최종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투자는 지난 7월 190억 원 규모로 진행된 바 있습니다. 이어 170억 원 규모 2차 투자금 납입도 완료돼 총 누적 투자액은 590억 원을 넘겼다는 설명입니다. 추가로 참여한 투자사는 이베스트 투자증권, LSS 프라이빗 에쿼티, 카카오벤처스입니다. 지난 7월에 공개됐던 컴퍼니 K파트너스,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등을 포함해 총 10개사가 4차 기업 투자에 참여했습니다. 투자를 마무리한 왓챠는 콘텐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투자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에 나서는 한편 독점 콘텐츠를 강화하고 새로운 유형의 콘텐츠 발굴, 투자에도 적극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실시간 통합 시승 플랫폼 티오르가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사 모터원과 전략적 업무 제휴를 맺고 벤츠 시승 브랜드 거점을 확대합니다. 이번 제휴로 티오르 고객은 벤츠 전시장을 직접 방문할 필요 없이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터치 한 번으로 시승을 원하는 모델의 상세 정보와 프로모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일시, 장소를 직접 선택해 실시간으로 시승을 예약할 수 있죠. 민앤지는 고양시와 일산, 파주, 의정부에 위치한 4개 전시장을 시작으로 티오르 앱 시승 예약이 가능한 벤츠 전시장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티오르 관계자는 벤츠 차량 구매를 계획하고 있는 고객이라며 꼭 시승을 통해 자신과 맞는 자동차를 찾고 더불어 이번 시승 이벤트 경품의 혜택도 놓치지 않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가까운 별인 약 4.2광년 밖 프록시마 켄타우리에서 외계인 신호일 수도 있는 전파가 포착됐습니다. 버클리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은 포착된 신호가 외계 문명에서 나온 신호일 가능성을 검증 중입니다. 프록시마 켄타우리에서 발신된 신호는 982MHz 주파수 대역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주파수는 위성이나 우주선용으로 할당된 것으로 현재까지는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것이 파악된 적이 없습니다. 연구팀은 전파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더욱 정밀한 검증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전파 발원지로 지목된 프록시마 켄타우리 행성계에서 지금까지 두 개의 행성이 발견됐으며 모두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